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중형 세단 소나타와 쌍벽을 이루는, 사실 같은 차죠. 현대기아 브랜드만 다르고 모양 조금 다르고 주행 세팅 조금 다른 k5 페리. 아마 K5의 마지막 모델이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대한민국 대표 중형 세단 끝장난다 가 제목이죠. 왜 끝장난다라는 표현을 노사장이 썼는지는 뭐 지금부터 나오겠죠. 그리고 이 차는 현재 구매 금액이 약 3,600만원 정도, 0.6 터보 180마력 정도 와리가리에 8단 오토미션 전륜구동 3,600 정도, 3,600만원을 주고 이런 급의 차를 사서 타고 다닌다. 일단 나는 반대일세. 나는 좀 좋은 제네시스나 뭐 3 시리즈나 5 시리즈나 그런 거 중고를 사는 게 좋지 않을까. 물론 이거 사서 몇 년 동안 고장 없이 기름만 넣고 탄다? 괜찮을 수도 있는데, 타보니까 일단은 뭐 과학 5호라는 별명을 갖고 있고, 렌트카를 젊은 친구들이 뽑아서 타고 다니면서 제일 많이 사고가 난다는 K5. 나 이 차 좀 약간 애매한데요. 일단은 이 차를 타고 엄청나게 고속도로나 이런 강변북로나 이런 도로에서 칼질하라고 빨리 달리는 우리 오너분들 대단하십니다. 이게 빨리 달리는 게 이게 물론 뭐 악셀 끝까지 밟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빨리 가는데, 빨리 달리면서 뭐 이런저런 칼치기 하고 뭐하고 하기에 결코 이 차가 되게 안정적이지 못한데, 일단 뭐 140, 50 정도에서 급브레이크 밟으면은 오! 제가 좌우 이 바퀴의 드라이브 샤프트의 길이가 많이 다르다 그랬잖아요. 이쪽은 길고 중공 파이프 큰 거고 여기 짧고 이래서 좌우의 어떤 그 토크 steer라고 하죠. 이 밸런스, 회전 모멘트가 잘 안 맞아서 급가속을 하고 쭉 달릴 때도 양쪽 바퀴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회전 모멘트의 차이가 상당히 펄스가 심하고요. 진동 펄스가. 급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생기는 이 밸런스의 붕괴도 굉장히 심해요. 거기다가 이 차는 기아 자동차가 원래 이렇게 주행 세팅을 좀 스포티하게 탄탄하게 세팅을 좀 잘하잖아요. 근데 얘는 좀 인위적인 세팅이 들어가 가지고 앞바퀴가 어떻게 뭐 맥퍼슨의 간단한 방식으로 돼 있으니까 거기에서 뒷바퀴는 multi-link인데, 제가 하체 후리기에서 뒷바퀴가 이렇게 입체적으로 움직이지 못하고 다 똑바로 돼 있다 그랬죠. 그래서 코너 같은 데를 좀 세게 들어갈 때 보면 뒤로 뭔가가 이렇게 넘어가는 그 무게중심의 변화에 있어서 뒷바퀴가 이렇게 예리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평평하게 움직이는, 내가 제네시스 저번 주에 나간 G70에서 앞바퀴가 carving turn이나 이렇게 파고드는 걸 못한다고 내가 뭐 지적을 하잖아요. 근데 얘는 뒷바퀴가 약간 좀 노면에 대한 대응 능력이 떨어져서 뒷바퀴가 널빤지처럼 왔다 갔다 하거든요, 좌우로. 그래서 고속에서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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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꾸라지 같이 가는 건 괜찮은데, 급격하게 몰하거나 앞에 무슨 차가 갑자기 껴들거나 수화물 같은 게 떨어져서 내가 급브레이크를 밟으면서 긴급 회피 기동을 할 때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초래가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winding에 갖고 가서 원래 차를 날리려고 그랬는데 우리 박민성 PD가 굉장히 말렸어요. 대표님 이건 너무나 잔인하다. 그리고 <laughs> 대표님 이거 저번 주에 제네시스 G70도 깠는데 오늘 이거 K5까지 이렇게 하면 이 억지로 국산차를 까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이 많은 오너들이 이 차를 타고 있기 때문에 대표님 이거 욕 많이 먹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막 그러는데, 아니 내가 억지로 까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이거를. 이게 좀 가격이 3,600만 원이고 좀 너무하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사실 이 차가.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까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에서 많은 소비자층이 이 차를 사서 중형차로 가족용 패밀리카로 타는데 가격을 너무 비싸게 받았거나 좀 싸야 된다는 거죠. 아니면 좀 더 엔진이고 미션이고 이 주행 세팅을 이 가격을 받고 중형차 엄청나게 많이 팔아 제꼈는데 그러면 좀 더 이렇게 잘해야 되지 않을까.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시퐁 아주 그냥. 어? 아니 우리가 정말 현대기아 자동차를 얼마나 많이 팔아주고 있습니까? 그러면 좀 더 성의 있는 세팅이 나와야 되고, 엔진과 미션은 내일 제가 낮에, 지금 밤에 퇴근길에 고속도로에서 좀 이렇게 보려고 한 건데, 낮에 좀 제가 이제 자세히 얘기를 하겠지만, 이거는 진짜, 이거는 엔진 미션도 그렇고 이건 진짜 할 말이 진짜 너무 많거든요, 제가. 그게 이게 엔진이요.
엔진이 정말 이 현대 기아 자동차의 엔진 기술이 터보를 가지고 뭐 요즘에 downsizing하고 어쩌고 근데 얘네는 downsizing을 하면서 터보를 잘 다듬는 기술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터보 엔진에 대한 기술이 없어요, 회사가. 이 터보를 악셀을 밟았을 때 터보 boosting이 걸렸을 때 터보가 좀 더 폭넓게 RPM에서 대응을 해주고 터보의 boosting 압력을 wastegate 그 액추에이터를 가지고 터보를 좀 세밀하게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이 2.5 터보에서도 터보의 어떤 그 똑똑하게 터보를 잘 제어하는 게 없는데 얘 0.6은 더 없어요. 그리고 0.6은 밟으면 얘는 진짜로 기름을 쏟아 부어요. 악셀을 세게 밟으면. 그리고 이 미션이 NA 엔진하고는 이 현대자동차의 미션이 오토 8단 미션이 궁합이 어느 정도 잘 맞는 것 같은데, 터보는 터보가 딱 boosting이 걸렸을 때 토크가 팍 나오잖아요. 그때 이 토크 대응이 잘 안 되고 지금 악셀 쭉 밟고 급가속을 때리면 엔진이 막 터질 것처럼 막 이렇게 했는데 미션의 효율 능력도 별로고 인제 100km예요. 그리고 이때 기름 존나 퍼먹어요. 으앙 하기만 하고 차는 별로 나가지도 않고 미션에서 동력 전달이 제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평범하게 살살살 타고 다니면 지장 없는데, 어떻게 이런 4천만 원이 다 되는 중형차를 타서 젊은 친구들이 평범하게만 타겠습니까? 나이 있고 뭐 그냥 가족들 태우고 살살 다니는 데는 상관없는데 젊은 친구들이 많이 타는 차잖아요. 4천만 원, 등록비랑 보험하면 4천만 원이거든요. 근데 너무나 powertrain이 형편없는 거죠. 좀 거시기 하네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 내일 낮에 아침에 출근하면서 면밀하게 자세한 것들을 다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30km에서도 이렇게 <laughs> 30km에서 skid mark가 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죠. 이거는 30km, 40km에서 차가 왜 밀립니까? 밀리면 안 되는데 정말 참 안타깝습니다. 일단 내일 아침으로 다시 넘어갑니다. 자, 야간 리뷰에 이어서 이제 아침 어제 얘기했던 대로 이것저것 이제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침에 오면서도 일부러 오늘 출근을 좀 늦게 했어요. 왜냐면 좀 빨리 나오면 되게 막히거든요, 이 고속도로가. 그래서 안 막히는 시간을 타고 지금 왔는데, 쭉 오면서 느껴지는 게 우리나라 차 이런 중형차들 타면 물론 우리나라가 실내를 넓게 빼는 건 사실이긴 한데, 근데 이걸 타보면 뒷자리가 좀 넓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어제도 점심 먹으러 갈 때 박민영 PD랑 우리 쇼핑몰 노보스몰에 김현수 실장이 뒤에 탔는데 뒷자리가 넓다. 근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나라 차를 타면 여기가 가깝잖아요. 이게 가깝죠, 되게. 그렇다면 대시보드나 이런 것들이 되게 아래에 있어요. 되게 내가 이제 높이 껑충 앉은 느낌이 들어서 차를 좀 너무 높게 앉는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 의자를 좀 높게 일부러 설치하지 않나. 나는 예전부터 왜 우리나라 차는 의자가 안 내려가지? 이게 뭐 내리는데 다른 별도의 기술이 필요한가? 근데 제네시스나 원래 이렇게 큰 차 나오는 거 보면 또 내려갈 만큼 내려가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동양인들 체형 자체가 허리가 짧지 않죠. 보통 중간 이상 허리가 이렇게 짧은 체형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대부분 앉은 키가 좀 큰 편인데, 어차피 앉은 키도 큰 편인데 의자를 되게 높게 만들어. 사람들이 뭐 여자들 운전할 때 뭐 이렇게 잘 보이라고 만든다? 이런 차의 오너가 여자가 더 많진 않죠. 남자들이 훨씬 더 이 차를 많이 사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의자를 높게 만들어서, 의자를 높게 만들면 의자를 가까이 갖고 가야 돼요. 왜냐면 다리를 쭉 펴고 앉을 수가 없잖아요. 의자가 높으면 약간 무릎이 이렇게 꺾여야 되니까. 그럼 의자를 가까이 가야 되거든요. 그럼 뒷자리가 당연히 넓어지죠. 그래서 고의적으로 뒷자리를 넓게 하기 위해서 앞에 의자를 높게 만들어서 무릎을 약간 굽히게 만들고, 무릎을 조금 더 펴고 앉으면 다리가 더 편한데, 여기가 좀 가까워서 어떤 분들은, 제 친구 중에 옛날에 허리가 좀 긴 친구가 있었는데 크레도스 타다가 나중에 또 뭐 국산차 많이 탔는데 자기는 이 선바이저를 내려본 적이 없대요. <laughs> 허리가 기니까 선바이저를 안 내려도 여기가 이제 여기를 <laughs> 가려주니까 햇빛이 아무리 앞에서 비춰도 자기는 선바이저가 필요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스갯소리로 그만큼 한국인의 체형 자체가 허리가 좀 긴 편인데도 불구하고 일부러 이게 의자를 높게 만드는 게 운전을 할 때 장거리를 가거나 이럴 때 피로도가 좀 와요. 왜냐면 휘청휘청하는 거를 더 직방으로 느낄 수가 있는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 계기판이라든가 스티어링이 핸들, 스티어링 휠, 그 다음에 공조장치, 이 공조장치를 전부 다 터치로 만든 거는 이거는 일부러 그냥 오토에다 놓고 온도만 조절하면, 그러니까 온도 조절은 또 아날로그로 해놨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좋은 거고 어떻게 보면 불편한데, 저는 사실 좀 불편하다 느끼는데 오토에 놓고 뭐 온도만 돌리면은 상관없으니까. 그리고 뭐 창문 쪽에 있는 이 도어 패널에 있는 다기능 스위치라든가 사이드 미러라든가 룸미러라든가 전방시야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나라가 아기자기하게 이런 건 설계 잘하죠. 그리고 인테리어도 꽤 고급집니다. 폭스바겐 그 파사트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여튼 우리나라는 따라하는 걸 엄청 좋아해. 그러니까 물론 뭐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다 이런 말도 있는데, 예전부터 내가 현대자동차를 벤비아 믹스라 해서 벤츠 BM 아우디를 짬뽕으로 섞어갖고 카피를 한다 그러는데, 이런 거 따라하는 거 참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우드 이런 느낌도 그렇고 실내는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의자도 사실 뭐 장거리를 갔을 때 하체에 잔진동이 많아서 그렇지 의자라든가 이런 다기능 스위치들은 저는 잘 맞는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이 차는 되게 좋겠죠. 근데 저는 이제 오늘도 쭉 달려보면서 느끼는 게, 어제 밤에도 내가 대충 얘기했는데 아침에 고속도로를 쭉 오면서 이 차가 휠이 바퀴가 달려있는 knuckle arm이 앞뒤가 다 알루미늄이란 말이에요. 그럼 바퀴가 돌면서 생기는 거기에 회전 모멘트의 진동들은 knuckle arm에서 어느 정도 잔진동을 잘 흡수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차가 노면이 불규칙하거나 노면이 좀 이렇게 거친 요런 노면, 뭐 드르륵 하는 거 이런 게 아닌 이상 부드러운 노면을 갈 때는 회전 느낌이 되게 좋아요. 왜냐면 knuckle arm 자체가 4개가 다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요런 게 아스팔트 이렇게 잘 닦여 있는 이런 데, 그리고 이 차가 P0 4시즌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잘 닦여진 데를 갈 때 되게 좋은데, 이제 조금만 약간 거친 노면이나 이런 데 달릴 때는 잔진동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가 이게 몰면서 어제 밤에도 그러고 오늘도 쭉 타보면서 느낀 게, 이 잔진동이 어디서 올라오는 걸까 보니까 얘는 knuckle arm도 알루미늄 합금이고 앞에 있는 맥퍼슨 strut arm 서스펜션 lower arm도 알루미늄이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잔진동들이 많이 들어오나 보니까 이 스티어링 휠을 돌리면서 코너나 이런 데를 갈 때, 어제도 내가 밤에 얘기했죠. 이렇게 갈 때 뒷바퀴 쪽으로 뭐가 전달될 때 뒤가 궤적을 그리는 게 아니라 인위적으로 똑바로만 움직여서 뭔가 어색하다 어쩌다 하는데, 운전자가 이 느끼는 이 코너링 실력이나 이런 느낌을 인위적으로 세팅을 묶어버렸어요. 댐퍼를 좀 탱탱하게 묶고 스프링 레이트도 그렇고 stabilizer도 그렇고 뭔가 코너를 들어갈 때 차가 코너를 잘 돌아간다라는 느낌을 운전자가 느끼게끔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이 차의 코너링의 주파 능력은 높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단단하게 세팅을 해놓다 보니까 어제 내가 하체 후리기에서는 차체에 연결되는 subframe의 hard point의 부싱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늘어났다라고 했는데, 그건 제가 잘못 본 것 같아요. 눈으로만 봤을 때만 그렇고 살살, 왜냐면 그 하체 후리기 하기 전까지는 살살 타고 다녀서 몰랐는데 고속도로를 타보니까 subframe하고 차체 메인 프레임이 다 맞닥뜨리는 그 하드 포인트의 부싱이나 이런 기술이 아직까지도 발전이 없거나, 근데 또 제네시스를 만드는 기술을 보면 기술이 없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원가 절감을 한 거죠. 그냥 옛날에 만들듯이 그냥 한 거고. 근데 그러기엔 차값이 너무 비싸죠. 3,500, 600만 원이 넘는 중형차인데 그렇게 차체하고, 그러니까 메인 프레임하고 subframe의 연결 부위를 별다른 고급 소재를 쓰지 않고 붙였기 때문에 다니면서 이 차체와 subframe의 스틸에서 올라오는 잔진동의 펄스가 굉장히 심해요. 그리고 인위적으로 차를 단단하게 묶어 놓다 보니까 앞하고 뒤하고의 스프링하고 댐퍼의 세팅 차이가 좀 나요. 왜냐면 얘는 앞이 되게 무겁잖아요. 전륜이니까 앞에 무게 편중이 65%가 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앞쪽에 댐퍼와 스프링의 세팅값하고 뒤쪽의 세팅값이 차이가 나는데, 이거를 오랜 기간 고급스럽게 좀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세팅을 하고 댐퍼가 좀 풍부한 쇼바감이 있어야 되는데, 얘네는 댐퍼가 살살 달릴 때는 되게 말랑말랑하고 좀만 빨리 달리면은 댐퍼가 별로 역할 수행을 못하는 게, 이런 게 싸구려 댐퍼거든요. 되게 싸구려 쇼바를 끼면 이런 느낌이 나는데, 그래서 그 고속도로를 가면 또는 시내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브레이크를 밟고 이렇게 급가속을 하면 앞과 뒤에 이 피칭이 되게 심해요. 내가 고속도로를 쭉 달리면서도 보면 150, 160에 달릴 때 보면 뭔가 이게 뒤에 지붕을 넘어가는 바람, 밑으로 나가는 바람이 트렁크 끝단에서 와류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달리면서 이 어떤 뭐 노면에서의 어떤 요렇게 잔진동들이 계속 생겼을 때 이 펄스가 이제 가중되면 앞뒤로 흔들리는데 그런 게 되게 심해요. 근데 달리면서 내가 느껴지는 게, 이거를 내가 타고 장거리를 살살 달리면 상관없어요. 한 100km, 80km 이렇게 달리면 상관없는데, 좀 이렇게 빠르게 달리는 패턴으로 운전을 하게 되면 야, 이거 멀미가 상당히 심하게 날 것 같고, 시내에서도 어제 우리 직원들 태우고 우리 저 노보스개러지 지금 휴게실 만든다고 우리가 좀 저렴한 가구 사러 다닌다고 뭐 당근부터 이런 뭐 이렇게 저렴한 매장들 찾아다니느라고 좀 직원들하고 같이 돌아다녔는데, 직원들이 뒤에서 피곤하대요. 멀미 난다고.
근데 사실 이 차가 최근에 나온 그 허리가 많이 길어진 그랜저나 K8의 전륜 모델들보다는 멀미는 덜해요. 왜냐면 걔네들은 길어지면서 더 이 피칭과 꿀렁임이 심한데 얘는 그나마 딱딱하게 세팅하려고 인위적인 세팅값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차를 갖고 코너링을 몰아보면 오씨 잘 잡아주는데 속도는 30, 40, 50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운전자가 느껴지는 이 페이크도 진짜 기술이라면 기술이야. 내가 와, 이 차 코너링 끝내주는 것 같은데 근데 보면 40km야. 50km. 이미 그 속도에서도 이미 차는 미끄러지고 있는데 느낌 하나만은 끝내주는 거죠. 아, 이게 진짜 페이크 기술이 엄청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 노사장 너무 뭐 국산차 까는 거 아니에요? 근데 나는 그거예요. 뭐냐면 우리나라의 대표 중형차잖아요. 소나타 K5. 근데 엄청나게 판매량도 많고 택시의 공급 점유량도 꽤 높은데, 그러면은 좀 더 소재라든가 powertrain에 좀 더 투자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엔진이 지금 내가 이렇게 막 쏘고 다니면서 느끼는 건데, 밤에도 막 쏘고 다니면 엔진이 너무 형편없어요. 그냥 엔진에 대한, 그러니까 엔진에 대한 기술 투자를 되게 안 한다라고, 짠돌이 같다라는 느낌. 엔진을 좀 더 투자를 해서 엔진을 좀 더 내구성이라든가 엔진의 그 활용 범위, 그러니까 엔진이 낮은 RPM부터 솔직히 이런 차를 뭐 5, 6천까지 돌리진 않잖아요. 4000 RPM까지를 봤을 때 낮은 RPM에서의 토크가 나오고 실제 많이 다니는 1500에서 2000 RPM 구간에서의 높은 토크와 좋은 효율, 그 다음에 3000 RPM 전후에서 나오는 폭발적인 힘을 터보의 wastegate, 터보의 임펠라를, 터보 그 우리 골뱅이를 잘 이렇게 조율을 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연료 분사, 그리고 엔진의 블럭과 헤드, 그 다음에 엔진의 안쪽에 들어가는 그 코팅 기술, 나노 코팅이라고 하나, 무슨 엔진의 헤드 쪽하고 엔진 내벽의 코팅 기술도 되게 높은 기술이라고 하는데, 그런 데다 좀 투자를 해서 이 3000 RPM 전후에서 연료를 그냥 막 4000 RPM, 얘는 그냥 연료를 부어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연료가 다 타지도 않고 나가는 것도 되게 많은 느낌이 드는데, 좀 엔진에 대해서 고찰을 하고 엔진을 좀 투자를 해줘야 되는데, 몇 년 전에 무슨 뭐 내연기관부를 사업부를 없앤다고 그러지를 않나, 이제 와서 다시 또 뭐 내연 사업부를 뭐 다시 또 뭐 어떻게 한다는다. 아니 뭐 진짜 몇 조 매출을 하는 회사가 몇 년 뒤도 바라보지 못하고 회사의 정책을 그렇게 개판으로 그냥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뭐 전기차에 집중한다, 전기차에 올인한다, 뭐 다시 또 뭐 하이브리드 한다, 뭐 한다, 엔진 사업부 없앤다 그랬다 다시 만든다. 아니 누가 그러면 엔지니어들이 열정을 갖고 일을 하겠냐고. 회사가 뭐 이랬다가 저랬다가 막 후라이팬에 후라이 뒤집듯이.
좀 우선이 형 부탁 좀 합시다 좀. 예? 이제 좀 차 좀 잘 만들어 줄 때도 됐잖아요. 껍데기랑 옵션 뭐 중국이야? 짱깨야? 껍데기랑 이 내장재 갖고 승부 걸게? 이제 좀 좋은 차 좀 만들어서 제가 좀 리뷰하면서 와 씨발 끝내준다. 이제 이런 말 나올 때 내가 리뷰 지금 9년차 접어드는데 내가 뭐 아이지 그랜저나 알버트 비어만 형님이 만들었던 차들 얼마나 칭찬했습니까? 좀 그런 차 좀 이제 만들어 주라고요 좀. 다시 한번 우리 차주분, 레츠카, 제가 PPL하는 레츠카 뭐 이런 거 간접적으로 자기가 왜 홍보해 주는지는 모르겠는데 혹시 레츠카에서 돈 받았나? <laughs> 아니 PPL은 내가 받은데 본인이 홍보를 해달라고. 아무튼 이렇게 좀 젊은 친구가 직장 다니면서 뭐 자기는 여자친구도 없고 그냥 차에다가 몰빵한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차 협찬해서 고맙고요. 그 우리 노보스 요번에 라운드 티 되게 이쁘게 새로 나온 거 한 장반 100장만 파는 거 있는데 뭐 내가 티 2장 동생이랑 입으라고 선물도 드리고 얘도 오일 교환 해놨습니다. 그거 해놨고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요. 그 다른 또 리뷰가 나왔으면 좋겠다 싶은 차들 갖고 계신 분들 있으면 저한테 협찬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소나타랑 K5 좀 잘 심사숙고해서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쓰는 자가용인데 잘 심사숙고해서 여러 차량 비교해서 본인한테 맞다라고 판단이 들면 구매를 하시고요. 다른 대안도 많으니까 폭넓게 한번 선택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하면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풀악셀 하겠습니다.